제구 장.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등잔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으니 이는 성소라 일컫고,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이 모든 것을 이같이 예비하였으니 제사장들이 항상 첫 장막에 들어가 섬기는 예식을 행하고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일 년에 한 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구약시대에는 성전이 있었는데 이 성전이 있기 전에는 뭐가 있었는가 하면 성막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텐트로 된 성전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이후에 광야 생활을 할 때에 텐트를 쳤다가 뜯어가지고 다시 이동하고 또 텐트를 치고 또 이동하고 이동 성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건물로 된 성전이든 텐트로 된 성막이든 원리는 똑같습니다. 그 가운데 가장 핵심은 성소입니다. 그런데 그 성소가 두 칸의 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첫 방은 성소라고 합니다. 그리고 더 깊이 들어가는 방을 지성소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둘 사이에 커튼이 쳐져 있습니다. 그것을 성소의 휘장이라고 말합니다. 일반 백성들은 성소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이 백성을 대표해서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지성소에는 일반 제사장들조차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오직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대제사장도 일 년에 딱 한 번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대속죄일이라고 하는 이스라엘의 절기에 들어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도 그냥 들어갈 수 없고 벌벌 떨면서 두려운 마음으로 이 커튼을 열고 지성소로 들어갑니다. 그때 가지고 들어가야 하는 것이 바로 속죄의 피입니다. 흠없는 짐승을 죽여서 피를 내는 것이죠. 백성들을 대신한 속죄의 피입니다. 그것을 들고 대제사장이 휘장을 지나서 지성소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거기서 하나님이 만나주시고 또 예배가 되고 하나님이 속죄를 주시고 큰 은혜와 복을 내려 주시는 것입니다. 지성소가 바로 그런 곳입니다. 그런데 만약 지금 말씀드린 대로 속죄 제사의 지침대로 하지 않았다, 조금이라도 잘못되었다 그러면 즉사하는 겁니다. 대제사장이 아닌 사람이 휘장을 열어본다든지 들어간다든지 그렇게 하면 즉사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대제사장이라고 해도 속죄의 피를 가지고 들어가지 않으면 즉사합니다. 또 가지고 들어가도 제사의 절차나 자세가 잘못되면 즉사합니다. 그러니까 지성소가 하나님을 만나 뵙는 너무너무 귀한 장소지만 반면에 너무너무 무서운 곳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막고 있는 것이 바로 휘장이라고 그랬는데 이 휘장 때문에 일반 사람들은 들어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 자기의 피를 가지고 휘장을 찢으시고 지성소로 들어가신 겁니다. 하나님을 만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사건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의 뒤를 따라서 휘장을 지나 지성소로 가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로 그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 칠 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일 년에 한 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여기 나오는 둘째 장막, 바로 지성소를 말하는 것이죠. 이 지성소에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 들어가는데 속죄의 피를 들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대제사장도 죄를 짓는 죄인이고 온 백성들도 죄를 짓는 죄인이기에 모두를 위한 속죄의 피를 들고 지성소로 들어가는 겁니다. 피가 없이는 지성소에 들어갈 수 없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를 흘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되었습니까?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지게 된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운명하시다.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그러니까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았던 휘장이 찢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속죄의 피를 들고 들어갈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 그 피가 속죄의 피가 되기 때문에 그것을 믿는 모든 사람은 당당하게 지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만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만나 뵙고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사실을 내일 보실 본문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이거는 한 번으로 영원히 끝장내신 완전한 속죄 제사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전에 구약시대는 어떻게 했다 했습니까? 일 년에 대속죄일에 대제사장이 들어가지만 그것도 반복해야 합니다. 매년마다 또 하고 또 하고. 그런데 예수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짐승의 피가 아니고 예수님의 피로서 휘장을 찢으시고 지성소로 들어가니까 이제는 완전히 끝이 났다는 것입니다. 그 개통된 길로 예수 믿는 성도들은 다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나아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심지어는 여러분 어떻게 되었습니까? 팔 장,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에 보니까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그러니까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과 개통이 될 뿐만 아니라 이제 하나님을 향해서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을 정도로 친밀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전능자 하나님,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절대 주권자 하나님, 그분과 이런 관계가 되었다면 이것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아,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만약 저와 여러분이 구약시대의 대제사장으로 택함을 받았고 바로 내일이 지성소에 들어가는 날이라고 한다면 저와 여러분의 마음과 태도가 어떠해야 되겠습니까? 밤에 잠이 오겠습니까? 또 부정한 것을 생각하거나 그것을 행동으로 옮길 수가 있겠습니까? 아마도 손꼽아 기대하며 기다렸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성결히 하루를 마감하고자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게 되었습니까? 어떻습니까? 하나님과의 만남을 기대하고 있습니까? 사모하고 계십니까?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인해서 감히도 만날 수 없었던 우리 하나님을 직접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자녀의 신분으로 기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오늘 이 시간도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담대하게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